이십 엔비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십 엔비를 사용하실 때 먼저 정수 마개를 제거 후 물을 호스를 이용해서 물을 넣습니다. 그리고 물을 넣을 때 물이 얼마큼 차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 정수 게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물을 다 넣으셨으면 세제를 넣으실 때도 세제도 똑같이 이 마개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정수 마개를 덮으시고 전원을 넣습니다. 전원이 들어왔을 때 이 화면에 셀프 체크 지금 되고 있는데 이때 동안은 작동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화면이 사라졌을 때 이제 작동을 하시면 되는데, 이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게 배터리 지금 양을 나타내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는 사용 시간, 그리고 아래쪽에는 지금 이거 작동했을 때 물량을 조절할 수 있는 물량 게이지가 나와 있습니다. 이 물량 게이지 조절은 이 밑에 있는 버튼으로 조절하는데, 왼쪽 버튼을 누르면 물량이 줄어들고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물량이 늘어납니다. 그리고 사용하시는 방법은 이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은 이 발판을 발, 밟아서 브러쉬를 내릴 수 있습니다. 이 브러쉬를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손잡이 이용해서 스퀴지를 내려줍니다. 그리고 이 핸들 레버를 당기면, 손잡이 있는 레버를 당기면 앞에 있는 브러쉬가 돌게 되는데, 이 브러쉬가 돌, 돈다고 어떻게 확인하냐면 이 화면에 보시면은 이 브러쉬가 레버가 돈다는 표시가 나옵니다. 그리고 브러쉬가 돌 때 물이 나오는지 확인하시는 방법은 레버를 당긴 상태에서 장비를 좌우로 나-, 돌려주시면은 물이 나오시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상태로 흡입 버튼, 이게 흡입 버튼인데 흡입 버튼을 눌러서 레버를 당긴 상태에서 청소를 시작하시면 됩니다. 청소해 보겠습니다.
청소를 완료 후에는 브러쉬를 올려주시고 아까 밟았던 브러쉬를 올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정수, 아니, 흡입 모터가 켜져 있습니다. 켜져 있는 상태에서 이 앞에 있는 잔수를 빨아들인 다음에 오 초 있다가 흡입 모터를 한번 눌러서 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 모터가 작동이 끝난 걸 확인한 뒤 스퀴지를 올려서 청소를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청소를 마무리가 됐을 때 이 더러웠던 물들이 다 탱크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여기가 지금 오수탱크입니다. 청소가 끝난 후에 오수탱크의 이 더러운 물들을 버리기 위해서 버리는, 장, 버리는 장소에 온 후에 이 드레인 호스를 이용하여 물을 버릴 수 있습니다. 드레인 호스를 버리는 방법은 뚜껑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준 후 아래쪽을 향해서 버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안쪽에 지금 더러워진 오수탱크를 호스로 이용하여 세척을 한 후 이 흡입할 때 들어오는 뚜껑을 열어주면 됩니다. 뚜껑을 열어서 호스로 이용하여 막히지 않게 이물질을 제거 후에 청소를 해줍니다. 이 물이 나가는 방, 나가는 거는 이 호스를 통해서 나가기 때문에 흡입할 때 이 호스가 막히지 않도록 도와줍니다. 충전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전원선을 코드선을 꽂고 이 꽂았을 경우 충전기에 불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적색이랑 녹색으로 이거면은 지금 충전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. 이 상태로 이 빨간색 커넥터를 이용해서 이십 엠비 아래쪽에 있는 커넥터 쪽에 끼워줍니다. 끼웠을 경우 일 차적으로 충전기 팬이 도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팬이 도는 게 충전이 되고 있다는 뜻이고요. 그 아래쪽에 보시면 이 불빛이 들어옵니다. 이 불빛이 적색으로 깜빡깜빡 거리는 거면 지금 충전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. 충전이 완료됐을 경우에는 녹색 불이 들어와서 이 상태로 팬이 멈추게 됩니다. 그러면 충전이 완료되면 커넥터를 뽑은 뒤 충전기 코드선도 같이 뽑아줍니다.
충전 후에는 코드선을 꼭 뽑아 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충전기의 고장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뽑아 주시길 바랍니다.